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NU 뉴스입니다. 학생들이 자주 이용하는 건물인 학생회관에는 동아리방, 학생자치기구 등 다양한 시설들이 갖춰져 있죠. 하지만 동아리실 부족 및 건물 노후화로 오는 유월 리모델링과 증축 공사를 시행한다고 하는데요. 이로 인해 불편을 겪는 부분도 있다고 합니다. 나승경 기자입니다.
학생들이 학업 외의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설비를 갖춘 학생회관. 학생회관은 현재 학생자치기구, 동아리방 등 학생들을 위한 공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건물은 동아리실이 부족할 뿐만 아니라 노후화된 상태입니다. 또한 현 대부분의 동아리방은 안전시설과 내진 보강이 돼 있지 않아 안전성에 문제가 있습니다. 따라서 학교 측에서는 오는 유월 리모델링 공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전체 일흔두 개의 동아리 중 쉰여 개의 동아리가 리모델링된 건물로 옮겨질 예정이며 리모델링 후 학생회관은 동아리실 추가, 내진 보강 등으로 내부 환경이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조금 더 동아리 활동에 대해서 안전하게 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동아리와 그다음에 학생의 총학이라든지 이런 학생회가 이제 활동을 함으로써 각 동아리들 간에 뭐 유기적인 관계나 이런 것도 좋아질 수가 있고, 우리가 말하는 학생회관 건물 이름 맞, 이름에 맞게 학생들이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학생회관이 리모델링된다는 사실에 동아리 학생들 사이에서 다양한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리모델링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학생회관 육 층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육 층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계단으로 올라오기도 많이 힘들고, 그 만약에 엘리베이터가 생긴다면 학생들의 수고도 덜고, 그리고 저쪽 안전에 대한 것도 더 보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동아리는 이번 동아리 이전에 대해서 기대보다는 걱정이 앞서요. 그 이유는 동아리 노후화 때문에 동아리에 대한 금전적이고 시간 투자를 많이 한 동아리들이 있을 텐데 어, 학생과에서는 그러한 부분들을 고려하지 않고 일괄적으로 동아리 이전을 결정했다는 데에서 동아리와의 소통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또한 학생회관 건물의 상인들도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공사를 시작할 경우 건물이 철거돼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불편하단 겁니다. 학교 측에서는 이러한 불만을 이해하지만 리모델링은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꼭 필요하니 협조해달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한 아직 설계가 마무리되지 않아 구체적인 내용이 정해지지 않았다며 오는 사월 이후 세부 일정과 내용을 전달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리모델링되는 학생회관, 무사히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학교 측과 학생 상인들 사이에 원활한 소통이 필요해 보입니다. GNU 뉴스 나승경입니다.
새 학기마다 수강전쟁이라는 말 들어보셨을 텐데요. 실제 우리 대학에서도 많이 일어나고 있죠. 그런데 통영 캠퍼스에서는 유독 한 과목의 수강전쟁이 심하게 벌어진다고 합니다. 어떤 과목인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 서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생활원예를 돌려줬으면 좋겠다. 에스엔에스 한 페이지에 수강 신청 기간 올라온 글입니다. 생명과 환경 분야에 설치된 과목이 생활원예밖에 없어 신청을 하려다 수강 전쟁에 밀려 실패하게 된 겁니다. 심지어 이와 같은 내용의 게시자는 한 사람뿐만이 아닙니다.
생명과 환경 분야의 수업이 생활원예밖에 없는데 수강 가능 인원도 이게 적고 삼, 사학년 분들이 먼저 신청해가지고 이번에 못 듣게 됐어요. 그래서 이 분야의 수업을 더 늘려줬으면 해요.
우리 대학은 졸업하기 위해 통합교양의 일곱 개 영역 중 학과에 따라 다섯 개 영역 또는 여섯 개의 영역에서 각 한 과목 이상 이수해야 합니다. 해양과학대의 경우 여섯 개의 영역밖에 설치돼 있지 않아 여섯 개 영역을 다 들어야 하는 학과의 경우 설치된 모든 영역에서 한 과목 이상 들어야 하는 겁니다. 하지만 해양과학대학 통합교양 영역 중 생명과 환경 분야에 개설되어 있는 과목은 생활원예 한 과목밖에 없습니다. 통합교양인 생활원예가 졸업하기 위한 필수 교양이 돼버린 셈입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영역은 한 과목밖에 없음에도 다른 과목처럼 수강 신청 기간이 빠른 사 학년부터 신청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사 학년 안에서도 일명 수강 전쟁이 일어날 뿐 아니라 일, 이 학년은 기회를 받기조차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학교 측은 생활원예를 분반하거나 새로 개설하기 힘들다는 입장입니다. 우리 대학에 개설된 과목들은 해당 학과에서 담당하도록 하고 있는데 농업생명과학대학에서 담당하고 있는 생활원예의 경우 해양과학대학에 강의를 해줄 교수 및 강사를 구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분반을 할 경우 시간 강사료가 증가해 지불의 부담이 커 힘들다고도 언급했습니다. 또한 해과대 측은 생명과 환경 분야의 과목을 추가적으로 개설하는 것에 대해 공대가 대다수인 해양과학대의 특성상 힘들다고 밝혔습니다. 공대의 특성상 실습이 많아 교양 과목을 개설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음 해에는 해과대에 새로운 과목들이 개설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통합교양의 분야임에도 한 과목만 개설돼 있어 일명 필수 교양이 돼버린 생명과 환경 분야. 생명과 환경 분야를 필수적으로 들어야 하는 대부분의 학생들을 생각해 학교 측은 하루빨리 대책을 내놓아야 할 것 같습니다. GNU 뉴스 서지현입니다.
작년 시월 미국에서부터 시작된 Me too 운동은 우리나라에서도 각계각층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성범죄 피해자들의 용기 있는 발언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요즘, Me too 운동에 대한 우리 학교 학생들의 생각을 정송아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팔일 진주시에서도 Me too 운동에 대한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진주시에서 활동 중인 한 정치인이 진주시청 앞에서 Me too 운동 진주시 일 호 선언문을 낭독한 겁니다. 이 정치인은 성범죄 예방을 위해 진주시도 Me too 운동에 동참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우리 학교 역시 Me too 운동의 움직임이 보입니다. 학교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통해 피해 학생들은 자신의 아픈 경험을 털어놨습니다. 해당 게시글을 읽은 학생들은 피해 학생의 용기를 응원하고 가해 학생에 대해 분노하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이공일팔 알록달록 사회대는 지난 삼월 칠일 Me too 운동을 지지하는 캠페인인 With You 운동에 동참해 학생들의 관심을 끌기도 했습니다.
알록달록 사회대는 정의롭고 평등한 사회를 지향합니다. 그 지향점이 With You 캠페인을 하게 된 가장 큰 계기인 것 같습니다. 피해 사실을 더 말하는 것에는 정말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런 성폭력 피해를 경험한 분들에게는 어, 뒤에서 정말 지지하고 끝까지 연계, 연대하겠다라고.
또한 학생들은 감춰져 있던 어두운 진실이 Me too 운동으로서 드러나는 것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개인을 넘어 사회 제도적으로도 개선됐으면 좋겠다. 무고죄만 없다면 건전한 운동이라고 생각한다 등 다양한 의견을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은연중에 묻혀있던 여성 인권에 대한 문제를 어, 좀 사회적으로 발, 나, 내놓을 수 있었던 시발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고백 같은 거를 하, 하기 매우 어렵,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런 용기에 대단하다고 박수치고 싶네요.
용기 있게 뭐 티비에 나오기도 하고 해서 가지고 이렇게 자기의 의견을 말하는 것을 당연하고 원래 당연한 건데 좋다고 생각하고, 근데 하지만 그런 의견이 악용이 되어가지고 그 가해를 하지도 않았는데도 이렇게 생매장이 되는 경우가 있었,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운동만 아닌, 안 된다가 안 되면 좋다고 이렇게.
사회적으로 이제 Me too 운동이 많이 확산된 만큼 피해자분들이 좀 더 많이 활발하게 이제 운동을 더 전개해줬으면 좋겠고, 이제 용기도 좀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고, 또 그런 가해자에 대한 처벌 같은 것도 좀 더 강화되고 단발성으로 좀 끝나지 않게 그렇게 전개됐으면 좋겠습니다.
성범죄 피해 사실을 밝히는 용기 있는 그들의 고백, 또한 그들을 소신 있게 지지하는 우리 학교 학생들의 모습에 미래에 대한 희망을 걸어봅니다. GNU 뉴스 정송아입니다.
다음은 GNU 뉴스 주요 단신입니다. 국립경상대학교 도서관과 국립경남과학기술대학교 도서관은 삼월 이십일일 오전 열한 시 경상대학교 중앙도서관 이 층 회의실에서 연합대학 구축을 위한 교류협정 체결식을 개최했습니다. 양 도서관은 이번 대학 간 교류협정으로 지역도서관 협력을 주도해 대학도서관으로서의 위상을 확립하고 대학연합 및 통합을 위한 기반 조성에 본격적으로 나섭니다. 국립경상대학교 산악회는 경상대학교 개교 칠십 주년을 맞이해 세계 최고봉인 히말라야 에베레스트 등정에 나섭니다. 경상대학교 산악회는 이천십일 년 세계 칠 대륙 최고봉 정복 계획을 세웠으며 이번 등정은 네 번째입니다. 이들은 삼월 삼십일 출국하여 사월 십오일경 베이스 캠프를 설치한 뒤 고소 적응훈련 등을 거쳐 사월 십칠일부터 팔천팔백사십팔 미터 세계 최고봉을 공격할 예정입니다. 국립경상대학교 해양과학대학과 경남도민일보, 오투조인, 시유니온은 삼월 십사일 오후 경상대학교 해양과학대학 회의실에서 지역특화 진로교육 내실화 및 지역대학의 창업과 취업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네 기관은 협약서에서 에스더블유 코딩교육 및 사 차 산업 해양교육 창업 및 취업 활성화 등 기타 상호발전과 우호 증진을 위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분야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국립경상대학교 공과대학 산업시스템공학부 전정환 교수가 세계 삼 대 인명사전 중 하나인 마르키즈 후즈 이천십팔 년 판에 등재됐습니다. 국립경상대학교 출신으로 흙의 질감을 추구하는 도예작가로 불리는 지산 이종능 작가의 이천십팔 년 새봄맞이 특별전이 삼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진주 경남문화예술회관 일 층 제이 전시실에서 열렸습니다. 이종능 작가는 흙의 흔적을 말하는 토흔이라는 독특한 세계를 구축한 한국의 대표적 도예가입니다. 이종능 작가는 삼십 년 동안 끊임없는 연구를 통해 유약의 색에 의존하던 전통 방식에서 벗어나 흙 본연의 질감과 색을 찾아냈습니다. 소확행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소확행은 작지만 확실하게 실현 가능한 행복이라는 뜻인데요. 오늘은 작아서 당연시했던 소확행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